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맥방은 삼겹살 먹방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광고가 하나 들어왔어요. 오늘은 미니쿠치 브랜드에서 나온 미니그릴로 삼겹살 구워 먹기. 불판 불이 벌써 올라왔어. 되게 빠르다 이 말이야. 오늘 먹을 것은 밥, 김치, 양파, 소스, 상추, 삼겹살. 역시 삼겹살은 진리다. 질리지가 않는 진리 있는 음식이다. 불판이 이제 금방 올라오기 때문에 불이 한번 삼겹살을, 냉동 삼겹살을 올려놔 보고 얼마나 불이 세고 금방 올라오는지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일반 삼겹살도 좋아하긴 하는데 여러분들 어, 이런 슬라이스한 삼겹살도 되게 나쁘지 않게 좋아합니다. 불판이 올라오고 지금 이 소리 들리지? 불판 온도 킨지 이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소리가 나. 크, 나같이 이렇게 자취생들에게는 딱 알맞는 제품이다. 어, 실시간으로 방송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어떻게 주작 같은 걸 할 수가 없다. 어우, 배고파. 배고파. 아, 기름이 튈 것 같으면은 이 뚜껑을 이렇게 덮어놔도 돼요. 어, 이 불 조절이 자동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좋다. 이거 제품은 미니쿠치에서 나온 거예요. 미니쿠치, 미니쿠치 미니 그릴입니다. 아, 집에 혼자 사는 사람들 혹시나 요즘 시국에 뭐 술집이나 고깃집이나 이렇게 혼자 다니는 분들, 그리고 친구랑 이렇게 다니는 것도 좋겠지만은 솔직히 이 시국에 나가서 고기 먹는 건 좀 그렇잖아. 그럴 때 이제 집에서 주말에 혼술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런 거에다가 어? 마트 가면은 이런 대패 삼겹살 같은 거 여러분들 만 원대에 한 중간 정도에 살 수 있어. 그러면 사가지고 소주만 준비하면은 충분히 먹잖아. 얼마나 양 좋고 맞냐고. 아, 역시 삼겹살은 진리야 진리. 아! 아! 부닥쳤어. 기가 막히게 구워지고 있다. 빨리 익어라 빨리. 배고프다. 예, 기름받이가 옆에 있기 때문에 기름이 빠지니까 걱정할 거 없이 우리는 먹으면 됩니다. 후추 뿌리면 맛있다고요?
아, 이거 후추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은데? 야, 진짜, 음? 요즘 같은 이런 시국에 나가서 고기 먹는 것도 돈도 많이 들지만 나가서 먹는 것보다 가끔 여러분들 이렇게 미니 그릴에다가 낭만 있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 야, 이 삼겹살에는 역시 술이긴 한데 오늘은 밥이랑 먹으려고 밥을 준비했거든 내가. 김치를 또 안 구울 수가 없지. 음? 참 미쳤다. 어? 제대로 먹기 위해서 밥을. 여러분들, 제가 뚱뚱했을 때도 말했지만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 옷 보면 뭔가 좀 떠오르는 거 없어? 뚱뚱했을 때 삼겹살 먹방 할 때도 좀 약간 이 옷을 입고서 먹방을 했었는데, 크, 진짜 삼겹살 먹을 땐 이 옷을 입어야 돼. 필수야, 필수. 그리고 식은 밥, 이거랑 먹어야 돼. 뜨거운 밥이랑 먹으면 절대 안 돼. 진짜로. 저는 고기를 원래 좀 약간 태우다시피 좀 먹는 스타일인데 지금 다 익었으니까 한번 이거를 하나 이렇게 올리고 쌈장을 이렇게 올리고 죽는 거다. 음. 음. 나 아까 전에 누가 여기다 후추 뿌리라고 했지? 아, 이거 후추 뿌리니까 확실히 고기가 맛있네. 후추 뿌리니까 괜찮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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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진짜 여기 위에다가 뭐 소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테이크 같은 거 해먹어도 맛있겠다. 아니면은 생선 좋아하는 사람들도 생선 두 마리는 들어가겠다. 혼, 혼밥할 때.
자, 고기가 이제 다 익었으니까 한번 이렇게 또 한번 뒤집어주고. 아니, 냉장고에 아까 맥주가 하나 있긴 있었는데, 아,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아, 이거 이게 고기랑 먹으니까 미치겠다. 아, 아. 아, 뜨거, 뜨거, 뜨거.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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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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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고기, 어? 여러분들 제대로 보여줄게. 봐봐. 이거 봐봐. 응? 지글지글 끓는 거 봐. 여기다가 이거 하나 이렇게 올려가지고 양파는 살짝 이렇게 올리고 고추장. 음. 음. 와. 솔직하게 여러분들, 근데 불판이 너무 크면은 뭔가 고기를 올려놨을 때 고기 다 뒤집기도 힘들어. 고기를 많이 넣게 돼서. 근데 미니미니 하니까 괜찮네.
여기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구멍에 지금 기름들 나오고 있는 거, 이 사이에 여기가 기름통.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이거 다 하고 나서 불판 뜨거울 텐데 어떻게 잡고선 청소하냐. 크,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 요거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들었다 뺐다. 기가 막힌다 그냥. 응? 이, 이게 근데 나도 뭐 여러분들 광고를 받아서 괜히 이거를 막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자취하는 사람들 대부분 솔직히 설거지하기 진짜 귀찮아. 자취하는 사람들 특징이. 그치? 예, 설거지하기가 그렇게 편하대요. 그래서 이따가 설거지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대부분 자취하는 분들 그 뭐지? 집에서 이제 라면 같은 거 잘 끓여 먹잖아. 여기다가 여러분들 불판 같은 거에다가 라면 끓일 수도 있어요. 이 위에다가 이거 들고선 냄비에다 물 올리고 그냥 불 켜면 돼. 키면은 여러분들 라면 물 끓어. 그러니까 쉽게 생각을 하면은 그냥 일 인 미니 인덕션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취생들한텐 편할 것 같아. 막 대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런 조그만 불판에다가 여러 명이서 먹기에는 솔직히 좀 약간 불판 사이즈가 작으니까 여러 명이서 먹긴 좀 그런데 혼자서 먹기에는 간편할 것 같아. 음, 음, 음. 자, 여러분들 먹방은 거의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밥 한 숟가락 남았는데 고기는 구워가면서 소통하면서 천천히 먹도록 하죠.